다마스 5밴 옷걸이 봉 만드는 작업, 이게 한 차량이에요. 다마스 오인성의 세탁업이나 의류 아니면 납품이나 생산 하는데 이제 의류를 걸 수 있게 옷걸이 봉을 만든 차량인데, 원래 옷걸이 봉을 만들 때는 봉으로 해서 하는데 이 차량은 사각 파이프로 의뢰가 들어와서 사각 파이프로 만든 차량이에요. 옷걸이 봉과 봉의 거리는 옷걸이를 이렇게 걸었을 때 뜰 수 있게 이렇게 옷을 걸어도 옷과 옷이 부딪히지 않을 만큼 이렇게 간격으로 세 개를 만든 작업인데요. 흔들려도 옷끼리 부딪히지 않고, 이게 튼튼하기로 말하면, 이게 사람이 거꾸로 매달려도 안 되고, 제가 한 80kg 정도 되는데 이렇게 매달려도 끄떡을 안 해요. 쉽게 얘기해서 이게 뭐 철봉 오는 것처럼 매달린다든지 이렇게 해도 이게 떨어질지는 않은, 쉽게 얘기해서 아무리 무거운 옷을 걸어도 세차할 때까지 튼튼하게 붙어있게 만든 건데, 원래는 이제 위에 최대한 위로 올려서 바지 같은 긴 코트나 이런 걸 걸었을 때 바닥에 스치지 않도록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린 거예요. 여기서 더 올리게 되면 옷을 더 많이 못 걸기 때문에 훨씬 불리해지죠. 그리고 이게 <clears throat> 다른 차량에 비해서는 버틸 수 있는 기둥이 없기 때문에 기둥 대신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서 절대 밑으로 처지지 않도록 만들었고요. 여기서 더 중요한 건, 나는 이걸 세탁 같은 의류를 싣고 다니는 차량으로 쓰다가 이제 다른 용도로 쓰겠다. 이 파이프가, 사각 파이프가 이 옷걸이 봉이 필요 없다. 그러면 볼트만 클르면 그대로 탈착이 되는, 쉽게 얘기해서 차량에 용접을 하거나 차량에 아주 고정을 시킨 게 아니라 볼트만, 체결한 볼트만 끌르면 언제든지 분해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차량 손상이 없다는 얘기죠. 그리고 이제 가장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 튼튼하다는 거예요. 이게 옷걸이봉은 사실상 옷걸이봉의 생명은 이 튼튼함이에요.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사람이 매달려도 봉, 예를 들어서 뭐 두 개 더 했다고 하나에서 이렇게 매달려도 절대 떨어지지 않은 아주 튼튼하게 작업을 해서 의류 납품이나 생산 아니면 세탁업을 하시는 분들 차량은 다마스, 타우너, 스타리아, 스타렉스, 카니발 다 마찬가지예요. 스타렉스도 스타리아도 옷걸이 봉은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아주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아주 멋지게 최고입니다.